반갑습니다. 오늘은 김도영 작가님의 흰 말 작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은 예부터 신성시 되어 오던 말이기 때문에 진취적이고 적극적이고 성공을 기원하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한 쌍의 말이 파도가 일렁거리는 바닷가에서 진취적으로 달려나가고 있는 멋진 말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기러기가 한 쌍 날아다니고 끝없이 우리에게 불어오고 있는 세상의 풍파를 강한 돌파력으로 진취하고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작가의 수없이 많은 붓 에너지가 이 작품에 녹아 있으며 작품의 크기는 50호로 추정이 됩니다. 가로 117cm, 세로 72cm로 원화 작품을 저렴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이 원화 작품을 구입하시기가 부담되시는 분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김도영 아트라고 검색하시면 김도영 작가님의 우수한 작품들이 디지털 판화로 인쇄되어 20분의 1 가격으로 여러분의 가정에서 소장하실 수 있습니다. 링크 해놓은 밴드에 들어오셔서 좋은 원화 작품을 많이 구경하시고 또 마음에 드는 작품을 직접 구매하셔서 우리 집에 단란하고 화목하고 건강하고 즐거운 가정 분위기를 만들기 위하여 여러분들께서 작가님의 에너지와 좋은 기운이 들어가 있는 작품을 많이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이나 개업하시는 곳에 또는 가정에 많은 직원들을 거느린 그런 큰 곳에 걸어두시면 좋은 기운이 굴러 들어와 사업이 번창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